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일단 고영 주가 흐름을 볼 건데, 고영이 일단 오늘 마이너스 3%가 빠졌어요. 그래갖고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이거 결과적으로 이제 주가가 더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이 될 수가 있는데, 고영은 사실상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는 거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될 만한 자리가 아니에요. 항상 얘기하죠. 주가가 급등을 할 때 아무런 자리가 아닌데 거기까지 급등하는 경우가 봤어요? 아니에요. 항상 이전에 저항 매물대까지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빠져요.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얘기해서 주가가 빠진다고 쳐. 아무 자리가 없는 데서 빠지고 갑자기 급등하나요? 아니라는 거야. 지지가 돼야 되는 자리에서 지지가 되고 급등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고영이 지금 이러한 자리가 애초에 지지가 될 만한 자리였어요? 아니라는 거야. 더 빠져도 된다라는 거예요. 쫄지 말라는 거야. 여기서 빠져봐야 얼마나 더 빠지겠어? 그쵸? 그 얘가 고영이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열어둬라. 반등선. 그쵸? 반등선이 이 까만 색깔 선을 얘기하는 거죠. 이 구간에서 여기서 등락이 나오는 거, 이것까지는 열어놓자라는 거야. 여기까지 빠지는 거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거야. 왜? 어차피 여기서만 지지가 잘 되고 급등이 되면 되는 거예요. 고영이 기본적으로 딱 봐봐요. 얘가 계속 윗꼬리가 달리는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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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예요. 그쵸? 그러면 첫 번째로 윗꼬리가 달렸던 구간, 첫 번째 지지 구간이 어디였어요? 딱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였어요. 이 자리가 첫 번째 지지 라인이었습니다. 이 자리가 첫 번째 지지 라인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하락이 나오고 이 구간에서 계속 그냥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잠깐 지지되면서 횡보가 됐다라는 거야. 근데 깨졌어. 그쵸? 깨졌어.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에 지지 라인을 어디로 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지지 라인 계속 여기 윗꼬리가 달려, 윗꼬리가 달려, 윗꼬리가 달려. 그쵸? 그러면 우리가 다음 지지 라인 같은 경우는 이 자리가 지금 뭐예요? 반등선이 있는 자리잖아. 그쵸? 그러면 딱 여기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상단 구간이 어차피 내려왔어요. 그럼 뭐야? 상단이 내려왔으면 어디까지? 하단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고영 같은 경우는 14,000원대까지는 그냥 빠져도 되는 구간이야. 여기까지 빠졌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라는 거야. 왜? 여기서 지지 잘 되고 급등이 돼. 그럼 여기서부터 장대 한번 나와, 장대 한번 나와, 장대 한번 나와, 막말로 전고점까지 뭐야? 그냥 슈팅 두 번에서 세 번만 나와도 도달이 되는 구간이에요. 왜? 이 구간의 매물대는 강하지 않거든. 현재로서 일봉상으로. 여기까지는 이미 뚫어놓은 구간이니까 이 위로는 저항 매물대가 강할지언정 이 구간을 이미 한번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고영 기본적으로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 등락이 나오는지 그것만 잘 체크하면 돼요. 그리고 슈팅은 나올 겁니다. 제가 고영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두 개가 있어요. 어떤 부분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여기 알리안츠 애들, 베일리 기포드 애들, 퍼스트 센티어 애들 내가 얘기하잖아. 얘가 만약에 주가가 여기서 더 빠져야 돼. 그럼 뭐예요? 이러한 구간에서 뭐야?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지분 매도가 있었어야 돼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 얘네가 주가를 올리면서 파는 게 아니라 주가를 박스권 등락해서 파는 게 아니라 아, 주가를 내려가면서도 계속 정리를 하고 있네. 아, 이거 뭔가 나올 만한 악재가 있구나. 더 이상 나올 만한 호재는 없구나. 그럴 때는 우리가 팔아야 돼. 근데 지금 고영을 딱 봤을 때 알리안츠 아이들 팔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얘가 2월 10일, 18일, 19일, 20일 팔았어. 그쵸? 그 뒤로 공시 나오는 게 있냐고. 없다라는 거야. 공시가 만약에 얘가 기본적으로 이러한 구간에서 팔았다고 가정해. 그러면 그 공시는 나왔어야 돼. 왜 이미 영업 거래일로 5 거래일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여기 마찬가지죠. 결과적으로 얘네가 1월 21일 날 팔았어. 1월 21일이면 날짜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그쵸? 아, 죄송합니다. 이때 팔았어. 그리고 나중에 판 날짜가 얘네가 언제? 18, 19, 18, 19잖아. 이때 팔았어. 결과적으로 얘는 주가를 어떻게 했어요? 주가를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올리면서 판다니까요. 그 얘네 남은 물량들을 절대 내리면서 팔 수가 없어요. 남은 물량이 만약에 20만 주야, 30만 주야, 50만 주야 팔 수 있어요. 왜? 짜투리 물량이니까. 한 번에 나와도 되는 물량이기 때문에. 근데 얘가 지금 1월 28, 19, 20일자 기준으로 남은 물량이 얼마예요 지금? 알리안츠만 하더라도 벌써 430만 주야. 이 430만 주의 물량을 절대 내리면서 못 팔아요. 무조건 이거를 올리면서 팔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올라갈 거 재급등을 자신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던 거 있었죠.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 들어서는 오리엔트 정공으로 말씀을 드렸어. 오리엔트 정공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다니까. 여기서 얘기하잖아. 1월 21일 날 13초 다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러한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한 거 맞아요. 내가 봤을 때 못해도 3분의 1에서 절반은 차익 실현했어. 근데 남은 물량을 어떻게 뺄 거냐고. 주가를 계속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주가 남은 물량을 털 수가 있어요? 못 털어요. 그럼 뭐야? 한 번 반등을 세게 주면서 여기서 고점 딱 팔아치우고 exit 할 거라는 말이야. 그러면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는 그 exit하는 날짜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7,000원 전후 구간. 얘기하죠. 오리엔트 정공 1월 21일자예요. 그쵸? 오리엔트 정공이 1월 21일자만 하더라도 아무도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못했던 상황이야. 그쵸? 1월 21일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러분. 여러분, 계단식 하락 계속 나오잖아. 5일선 계속 밑으로 꼬라박잖아. 그쵸? 제가 이거를 여기서부터 얘기했거든요. 제가 이러한 구간에서 절반 매도 때리고 남은 절반 이 아래에서 중립선 전후에서 반등선 전후에서 까만 색깔 선 전후에서 재매수합니다. 굉장히 무섭지 않아요? 왜? 그냥 이거는 뭐야? 추락이잖아, 추락. 열차로 따지면 올라갔다가 밑으로 확 떨어지는 구간이거든. 근데 봐봐요. 이러한 자리에서 주가가 더 빠져요? 안 빠져. 그리고 어떻게 돼? 7,000원. 내가 얘기했던 구간 이 고점 7,000원 찍고 더 위로 올라왔어. 고영이 이런 흐름 온다라는 거야. 우리는 뭐야?
여기까지 빠지는 거 걱정하지 마. 여기서만 제대로 대응을 하면 된다는 거야. 그 대응 방안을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그 순간이 왔을 때. 그쵸? 정말 잘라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제가 전략매도 사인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올해도 종목뿐만이 아니라 그 과거에 한화오션도 제가 이때 얘기했어요. 그쵸? 이거 뭐야? 제2의 현대전 될 거다. 8만원, 10만원 갈 거다. 한화오션. 결과적으로 11월 되면은 주가가 언제인 줄 알아? 11월이 언젠데? 11월이 지금 어디 체크돼 있어요? 11월이잖아. 여기야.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8만원 갔잖아. 그쵸? 그리고 내가 이거 최근에 그 뭐 종목을 잊어먹고 있었는데 젠베스라는 종목을 내가 목표가를 얘기했더라고. 그죠? 젠베스를 10월달에 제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들어보세요. 계속 얘기했듯이 일단 우리 최고 목표가는 아까 얘기했던 1번의 가격 31,000원에서 30,000원 전후로 보되 얘기하죠. 30,000원에서 31,000원 결국엔 찍을 거다. 젠백스 30,000원, 31,000원 구간 어디야? 여기야. 이 가격을 넘어서 40,000원까지 갔어. 간다니까 결국에. 그죠? 젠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참고로 얘기해서 절반 매도를 일단 하고 아래에서 재매수 하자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쵸? 이런 구간 보세요. 이런 구간 때린다. 이러한 구간에서 돌파 여부를 보면서 일단 절반 매도 때리고 계속 얘기하죠. 그리고 이런 구간이 언제였는데 22,500원에서 25,000원 구간입니다. 그쵸? 젠백스 딱 여기 22,500원 구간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 정확하잖아 지금. 딱 절반 매도 아래에서 재매수, 절반 매도 아래에서 재매수, 이후 최고 목표가 30,000원에서 31,000원. 고영 역시도 예외의 흐름이 없을 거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뭐야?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그죠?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최소 이 종목 장담합니다. 이거 최소 24,000원에서 24,700원대 무조건 찍혀요. 그죠? 최소 이 구간 무조건 다시 찍으러 간다는 거야. 그죠? 우리는 그러면 무조건 갈 거라면 중요한 건 뭐야? 대체 그게 언제 그 자리에 가는데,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고 가는데, 그래서 거기서 더 가는데 아니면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결국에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타점을 제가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010-3212-5248 이쪽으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고영에 관련된 저점 신규 매수 자리, 저점 추가 매수 자리 이후에 언제쯤에 어디까지 급등할지 그 내용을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화오션 제가 얘기했어요. 트럼프 취임되고 조선 얘기 나오면서 분명히 8만원 10만원 간다.
날짜 정확했어요. 젠백스 임상 이상 호재다. 분명히 3상 관련된 얘기 나오면서 이거 25년도 상반기에 간다. 정확하게 갔어요. 고영 역시도 언제쯤에 그 급등이 나올지, 어디까지 빠지고 어디까지 급등이 나올지 그 내용은 제가 이미 다 문자 브리핑 드렸습니다. 안 받았어요? 왜 안 받고 있는 거야? 제가 지금까지 관련된 종목, 그죠? 하나라도 틀린 게 없어요. 그러한 내용들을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010-3212-5248로 고영이라고 구독을 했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나간다는 거야. 그 문자 지금 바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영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정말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고영에 관련해서 왜 이렇게 자신을 하는 거예요? 고영이 지금 결과적으로 뭐 때문에 올랐어요? 미국 FDA 승인 때문에 올랐어. 그쵸? 뭐 내 스스로 의료로봇 카이메로 때문에. 근데 문제는 여기에 관련해서 지금 뭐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 일본, 중국, 유럽 내용 나왔어요? 안 나왔어. 지금 뭐야? 미국 것만 나왔다. 근데 미국에 관련해서 매출을 꽂힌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 그쵸? 그러면 얘가 조만간에 뭐가 나올 거야? 일본에 관련된 PMDA 허가 언제 나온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상반기 중에 나온다는 거야. 25년도 상반기. 그쵸? 상반기가 뭐야? 조만간이야, 상반기 끝날 때. 그럼 뭐야? 남은 3개월 안에 이 호재성 이슈가 터진다는 거야. 그럼 뭐야, 이거? 또 점상이야. 그쵸? 근데 이게 일본 넘어서 중국, 유럽 줄줄이 예정되어 있다는 거야. 이해 가시죠? 이게 정말 얼마큼 대박 공시인지 여러분이 알아야 돼. 왜? 이 뇌수술 로봇 카이메로는 여러분 고영이 원래 매출을 뽑던 게 아니에요. 신규 사업으로 들어간 거야. 근데 이 매출이 이제 새롭게 꽂힐 거라는 거야. 기존 매출에서 뭐야? 플러스가 될 거라는 거라고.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 뭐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기 평균 판매 단가가 얼마야? 100만 달러야. 여러분 100만 달러면 지금 하나로 얼마예요? 100만 달러. 그냥 검색해봐. 14억이야. 그쵸? 그러면 100만 달러인데 올해 최소 10대 이상 판매될 가능성. 그러면 지금 얼마나 그랬어 아까? 이 금액이 얼마나 그랬어? 14억이야. 그러면 최소 10대야. 그럼 뭐야? 140억의 매출이 새롭게 꽂힌다는 거야. 이게 문제를 최소라는 거지. 근데 이게 미국만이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일본, 중국, 유럽 줄줄이 돼. 그럼 이 매출이 얼마나 올라가겠냐고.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지금 이 시가총액이 맞아요? 얘가 이런 내용이 뜨기 전에도 고점을 얼마까지 시켰어요? 31,000원까지 시켰어. 31,000원 고점이 말이 돼? 신사업이잖아. 새로운 사업이잖아. FDA 허가 될지 안 될지 불확실성이 아니잖아. FDA 허가잖아. 그럼 뭐야? 이 31,000원을 뚫고 가야 된다는 거야. 왜? 31,000원 찍었을 때 이 내용들은 없었기 때문에, 이 FDA 승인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이해가 가요? 그렇기 때문에 고영 이거 쫄지 마. 스트레스 받지 마요. 여기서 주가 빠질 수 있어요. 내가 얘기했던 구간까지, 거기까지 기다리세요. 거기 금방 찍힙니다. 아시겠죠? 고영에 관련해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010-3212-5248 이쪽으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저점이 찍히는 가격대, 추세 전환되기 직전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언제쯤에 몇 월 달 정도에 재급등을 할 거고 거기 고점된 목표 매도가, 제가 오리엔트 전공, 한화오션, 그리고 뭐죠? 하나 더 뭐였지? 젠백스 예시로 보여드렸어요. 그전에는 제가 하이제 R&M, 전진고속 로봇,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어떻게 진행했는지 다 영상으로 인증을 했고, 이러한 내용들이 제가 만약에 문자로 인증한 거다? 이거는 사기였겠죠. 왜? 포토샵 조작 가능하니까. 내가 이러한 내용들을 텔레그램으로 인증했다? 사기였겠죠. 왜? 포토샵 조작 가능하고 내가 글을 수정해서 쓴 거니까. 근데 저는 철저하게 100%의 신뢰성이 있는 영상 인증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조작, 수정 불가능하죠. 010-315-5248 고영, 지금 문자 보내서 고영에 관련된 정확한 대응 방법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